아니면 돈 세고 있던가.
와,
딱 조금 더 했으면 이게 이, 이 나사 심이 튀어나왔으면은 여기 얘가 이제 깎는 거죠.
이제 한 번에 다 소리 날만도 하다.
이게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리안 트럭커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인데 남의 차를 끌고 어디를 갈까요? 어, 오늘 토요일이라 정, 어, 일 없는 차들은 정비하는 날입니다. 오늘은 정비를 하러.
이러니까 이게 이게 문제가 있죠. 좀 춥게 지내세요 좀. 아 진짜 엄청 세다.
아니, 코로나가 높은 온도에서 죽는데요.
아, 아
그래서 코로나 예방 차원에서 히터를 빵빵하게.
이 아니에요. 이 이 이 밀폐된 공간에서 이게 더 문제예요.
진짜요?
예. 몸의 면역력을 기르는 게 최고예요.
어.
코, 아니 저기 김새님 저기 저거를 하러 왔구나. 샤시 뭐 하나 채워가지고 냉동 발전기 옮기고 있구나.
아.
요거는 와만 하고 떼내야 돼.
트레일러에 발전기를 설치하고 있습니다. 발전기를 왜 설치하냐면은 냉동 컨테이너를 운반하기 위해서 발전기가 필요합니다. 지금 그걸 설치하고 있습니다.
어, 여기 산소도 있고.
임팩이 어마무시하게 크네.
뭐야 이거 안 보는 거잖아요.
이거 이렇게 휘어주면서 딱 달라붙습니다. 여기가 위아래로.
저 밑에 원래 너트가 없는 거예요?
삼십, 삼십이 밀리미터.
큰 거.
그거. 이씨, 이거 연장 이거 제가 잡았는데 이거 안 맞는데.
살짝만 잡아줘.
자. 근데 이거 연료통이 이게 뭐예요? 노는 거예요? 아, 저 안쪽으로 다 보였구나.
최고야. 제가 여기서, 여기서 하면 되는 거예요? 차 제일 여기서 대면 되죠? 차 나오고 난 다음에 하부.
어디 가세요?
많이 단 것 같기도 하고.
어디가?
컨테이너 싣고. 소리가, 소리도 많이 나고, 그 다음에 꽂히기도 하고, 어.
아, 딱 발전기의 설치는 나사 네 개만 조이면 됩니다. 참 쉽죠? 장비가 없으면 이거 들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마무리 안에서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. 설치하는데 공구는 잡기, 샘플러, 전기, 덱, 여기 또 재키, 임팩. 공구도 몇 개 안 들어가네요. 문제는 이걸 들 수가 없습니다.
컨테이너 발전기 하는 분들은 이렇게 발전기가 꼭 필요하죠. 냉동, 냉동식품을 실으는데 녹으면 안 되니까 이게 이런 게 필요한 겁니다. 금액도 요금의 삼십 퍼센트를 더 받습니다. 안전요율 해가지고 삼십 퍼센트 더 받고 가는 겁니다. 이건 지금 물건을 상차, 컨테이너를 상차로 가고 상차한 후에 다시 마무리를 지으러 온다고 합니다. 자, 두 번째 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차는,
만약에 하부 작업하자면은 양쪽을 다 깔끔하고 이렇게 하고.
아, 근데 언제 이쪽으로 오셨어요?
내가요?
예.
작년 유월달에 왔어.
아, 그래요?
유월달, 칠월달에.
아, 트레일러도 다 보시죠?
예?
트레일러도.
트레일러 원래 그거. 청에서도 거기 있어. 그 박스에도 거기 있었는데.
예, 그러니까. 그건 다 이쪽으로 보내면 되네요.
아, 거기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
아, 이것은 용접부터 시작해갖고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트레일러도 이쪽에 오시면은 다 볼 수가 있고, 여기는 아이씨티 앞에 있는 주차장 안에 있습니다. 트레일러랑 간단하게 하부 작업 이런 거 할 때 갈 데가 없는데 공장도 다 바쁘고 그랬는데 이런 곳은 예약만 잡아놓고 들어오면 됩니다. 그렇게 바쁘지가 않으니까.
내가 또 이따 저기다가 해보고, 얘기하면 이렇게.
예.
시골을 올라가?
요즘 토요일날 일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
너는 시골 안 가냐?
놀러 가야지.
응?
네?
너는 시골 안 가?
차 고쳐야죠. 시골은 왜 가요? 조수대에서 그랬나?
뭐 소리? 지금 까봐요.
여기 신항 가요, 근데?
신항을 왜 가?
동방 냉동 신항밖에 없어.
어? 신항을 왜 가?
그 어디? 군산이요?
음.
월요일에 장마리 가시고.
음. 음.
시간 많이 걸려요?
못 들고 들어오면
아, 여기 왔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파주에서.
아, 아까 파주에서. 아, 그 안에서 돌릴 수 있어요?
그 안에 다른 공장 들어가는 이 차선 도로가 있어요.
네.
앞, 좀 앞으로.
네.
거기에서 꽉 걸었고.
아.
도로에서 내려요.
어, 아, 도로에서.
동물을 빼요.
아, 이동도 빼갖고요.
주차 게임. 주차 게임 요거 빼고 빼고 나가고 들어오고 저쪽 돌려서, 그죠?
어, 그럼 되죠. 빼고 빼고 들어오고.
하던 거 돌리고 주차하고 대고.
누르지도 않았는데 지멋대로 지랄해갖고 한지 얼마 안 됐는데.
좀 에어 양을 좀 줄여갖고 해야 될 것 같은데.
오늘은 밥 나중에 먹고 그냥 나가고 내린 다음에 식사하고. 그리고 부모님 항상 여섯 시간이나 늦어져. 그 밥 먹기 전에. 왜냐면 내가 한지 늦었어. 밥 먹기 전이면 한지 다 내리고 와서 바로 넘어가면 돼.
오, 오, 오.
다른 농가 같았으면 지금 얼마
이걸 찍으세요.
아니, 이쪽으로 갈 때 밑에 건 많이 저기 돼 있어요.
와, 이거는 거의 거의 다 다 다 썼어.
드럼은 깨끗합니다.
드럼은 아직 한 번 더 써도 됩니다. 아직 드럼은 한 번 더 써도.
어, 드럼은 깨끗한데 좀, 좀 갉아먹긴 했지만.
다 갈죠.
일단 라인이
두 조 다.
뒤에만요?
아니, 여기 다 갈아줘.
저쪽은요?
다 한 조씩. 아니면 돈 세고 있던가.
일단 쳐.
와,
딱 조금 더 했으면 이게 이, 이 나사 심이 튀어나왔으면은 여기 얘가 이제 깎는 거죠.
이제 한 번에 다 소리 날만도 하다.
이게 이거 판 사람이 라이닝이랑 싹 깔았다고 그러고 파한 거예요.
계속 찍어요?
까보니까 뭘 달아.
음, 역시 믿으면 안 됩니다.
믿으면 안 돼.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돼.
말은 눈으로 직접 확인하지 않는 이상은.
<laughs> 직접 직접 까고 확인해야 돼.
와,
전화했더니
아, 예.
다른 축도 마찬가지겠죠.
갈긴 가는 거야.
와,
그치? 깨졌지?
와,
밑에 거는 조각 난 거 같이 보이는. 근데 떠면 라이닝 이거 봐.
이쪽 방에 소리 났구나.
라이닝 다 떴어요.
다 떴네.
와,
이쪽 밖에 소리 났네 계속. 오늘 잘 뺀, 잘 뺐네.
잘 뺐네 진짜.
잘 뺐.
전체를 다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그냥
신한 콤바인, 콤바인. <laughs> 사장님, 내가 한 번이나 끌고서.
요걸 좀
구독과 좋아요.
어? 이모님이 내가 생각은 있긴 있나 본데 장사님 동네로 다 딴 데 가면 안다는데 횟집 딴 데 안다고 걸로 가야 된다고 또 예.
아, 소래포구요.
오래 보고.
소래포구인데.
어이 저기 뭐 횟집 먹어 뭐 회 먹고 싶어? 아니 좀 회식을 하고 싶어?
어이씨, 이게 아닌데.
눌러줘야죠.
어, 눌러줘야지.
내가 눌러줘?
어.
이 인 일 조예요?
그럼.
혼자 하는데 이거.
에이.
오케이. 어이, 그건 잘하시는데, 그거는.
아이, 전문가인데, 그럼.
아.
야, 이게 발명품이다. 그 누가 만든 거예요?
여름 되면 내가 저기에다가 잘라갖고 개조한 거야.
어, 그러니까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
그거 내려. 자, 이거.
네. 손 아파, 손.
아, 내려, 내려, 괜찮아. 내려, 더.
됐어요, 됐어. 다 내려갔어.
낫또만 걸어 놓으면 돼. 조금, 조금 더 내려.
안 내린 건데, 이거 상관없어요.
빼, 그러면.
같은
저쪽으로 끌어, 요 중간으로 해서 빠져. 낫또만 걸어놓고. 그대로 밀어봐. 밀어 더.
야, 됐어, 됐어. 오케이, 딱 들어갑니다.
됐어, 됐어. 잘 들어.
어, 이제 손발이 잘 맞고 맞아가고 있어요.
조금 내려.
다 내려요? 어?
가만히 있어. 됐어, 됐어. 됐어.
여기서 이렇게 막고 분리되는.
세 개가 들어가네. 얘는
됐어, 저쪽 거. 걘 뭐 하는 거야?
발로 좀 차주세요. 발로 차드려요?
또 용접해야 돼.
쟤는 용접이 아니고요.
안 돼요?
예.
해야죠.
저걸 어떻게 용접해요?
뜯어내고 하나 사갖고 달아야죠.
어, 새 거를 볼트로 꽂아야죠, 볼트.
아니, 이, 그게 아니라
육 밀리미터짜리로 넓은
아!
얘를 얘를 떼서 이거 살짝 밀어서 이렇게 이렇게 맞추라 그랬어.
판을 옆으로, 어, 옆으로.
그렇게 하라 그랬어.
똑똑한데요? 그러니까 하나 사, 육 밀리미터짜리 사든가 옆으로 이동하든가.
저거를 이렇게 살짝만 비끼면 돼요.
예.
고정만 하면 돼.
그죠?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옮기면 되겠다.
오!
어, 먹고 합시다.
아, 없구나.
이모님 잘 먹을게요. 다음에는 좀 비싼 걸로 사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바-, 방송이 나가면은 이모님 옆에서 그만 좀 뺏어 먹으세요. 그럼.
왜 저, 저 이 큰 의자를 땡기고 저쪽 방에 의자 있을 것 같은데요?
이게 먹은 거야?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아.
빨리 오세요.
꽃백이나 요만큼이야. 춘장만 더 담은 것 같아.
아니 진짜로 나 또 <laughs> 내가 지금 이, 이 시국에 꽃배기를 먹으면은 안 돼.
네.
코트님 잘 먹을게요.
난 일도 안 하는데.
코트님이 사셨어요.
카드를 잘못 냈어.
나한테 카드가 또 있어요.
여기 내항에 오시, 오니까 코트님이 자꾸 계산하시네.
예?
앞으로 내향으로 와야 되네.
아.
혹시라도 딴 데서 커피 마시다고 싶다 그러면 저는 그냥 같이 안 마셔요. 커피는 제, 제 차가 사랑방 돼버려.
원래 차에 대해서 아무도 못 올라가.
아, 그래? 나는 아까 커피 주세요 하고 그냥 올라가고.
그러니까 너는 그중 올라갈 수 있는 몇 명이라니까. 지금은 꽉 잠그고 있습니다. 잠근 다음에 풀어줘야 됩니다.
여기 문이 언제 튕겨나갔는데?
꽉 잠근 다음에 풀어줍니다.
다 있는데.
다 빼간 거 아니야?
여기도 마찬가지로 꽉 잠근 후에
오래된 것 같은데?
그런 거 같은데 이게 또
풀어줍니다. 사장님, 저쪽 거, 요 뒤에 이거, 이거 된 거예요?
어느 거야?
요거 요 안에 거 너무 너무
다 된 거야? 아, 이거는 저거, 이거 사, 이거, 이거 잠방하면서 로또를 짧게 잘라서 그래.
아, 짧구나. 아,
그거 맞춰 잘라줘서 해줘야 되는데.
너무 짧게 잘라놨네.
그래서 그래.
예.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조금 휘었습니다. 이 휜 거를 조금 바깥으로 빼낼 겁니다.
그거 돌려, 왼쪽으로. 어.
다시 오른쪽으로 잠가야 돼요?
저 잠그고
어, 어, 잠궈갖고. 자, 해봐.
좀 더, 더, 더.
조금 더, 조금 더. 스톱.
좀 그렇게 놔둬요?
근데 위에 거는 씨, 이거 어떻게 당길 때가 이쪽 거는 밑에는 펴졌는데 위에.
예. 윙콜님 뭐 하세요?
네?
뭐 하세요?
추워서요.
예?
추워서.
불장난 하지 말라겠잖아요.
네, 돌리세요. 덮어줘요. 덮어주세요. 덮어주세요. 오케이. 천천히. 천천히.
또.
작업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. 가시죠. 옷 빵꾸 다 나왔어요?
네?
옷 빵꾸?
하고 나눴어요?
아니요.
딴 데 보면서도 그냥 이야기해가면서 돼. 그냥 보지도 않고. 이게 소리만 듣고 감만 잡아도 그냥
망가뜨리고 있는 거 아니죠?
아이,
이게 세로, 세로 용접은 하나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
아, 김선님 그러니까 똥을 많이 싸놨어요. 아,
아, 그래요?
옆으로 이렇게 두는 거는 쉬운데 이게 세로 용접은 이게, 이게, 이게 더, 더, 더 죽는 거예요, 이게. 천장, 천장 용접. 이건 아주 그냥 똥을 몸을 떨어.
도색을 하기 위해서 컵 브러쉬로 갈아내고 있습니다.
됐어요. 여기, 여기는 안 해도 되고, 면은. 얘를 사고 지금. 아, 여기 밑에 뿌려졌어요?
뿌리지 말고. 예, 앉아서 뿌리시라니까요.
아, 닦아야 되겠네.
더 뿌리면 흘려요. 아니, 좀 나중에 뿌려요. 예, 마르고. 됐습니다.
됐어요. 이 정도만 해놔도 돼요. 이게 생, 생쇠라서 여기는 어차피 한 번 더 해야 돼.
아,
여기, 여기 본드 잔뜩이에요.
그거, 그거, 본드 제거제 그걸로 뿌려놓으면은
여기. 왜 죽을 뻔했어. 아주 뛰는데.
불로 지져불지.
그거 마저 다 뿌려요. 아니, 아니요. 여기 어차피 다시 문대야.
아, 본드면은 프라이머 그거 기능 있잖아요.
에?
본드 딱 달라붙을 거 아니에요.
그게 아니고 도색을 해야 되니까.
저거 노즐, 노즐 바꿔갖고 곱게 칠하세요.
아, 또 오늘 김선님 고생하셨는데. 내가 김선님 지르려고 내가
빨리빨리 갖고 오세요, 얼른.
용접봉이요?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예, 그 뭐예요, 근데?
감사합니다. <laughs> 개봉을 하셔야죠. 개봉.
어.
<laughs>
언박싱 하는 거예요?
비싼 거 아니니까요. 그냥 균형하게 쓰세요. 아.
오,
이게
이야, 오, 고생하셨습니다.
오, 세트로 있죠? 네. 이거는 함부로 꺼내서 막 쓰시는 게 아니고.
자, 이제 아, 이거 잘 만들었다. 오, 딱 좋아. 그래서 요즘 다 이렇게 쇠로 나오잖아요. 참 잘했어요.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오늘 또 밤이 될 것 같습니다. 주차장 주차시키면 또 저녁이 되겠습니다. 일도 없는데 맨날 밤에 늦게 들어간다고 뭐라 하겠다. 다섯 시 삼십이 분 하루 나오면은 기본 여섯 시가 됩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바이바이.